히브리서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아멘. 대형 유조선을 운전하는 일 등 항해사에게 바다를 항해할 때 제일 위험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바다를 항해할 때 제일 위험한 것이 무엇일까요? 큰 태풍, 바람, 파도 뭐 이런 것이라고 생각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항해사의 대답은 의외였습니다. 표류라고 대답했습니다. 표류는 배의 엔진이 고장나 앞으로 나아갈 동력을 잃고 바람과 파도에 이리저리 밀려가는 것입니다. 왜 표류가 태풍보다 위험한 것일까요? 태풍이 불어 집채만한 파도가 몰아닥친다 하더라도 동력만 있으면 그 태풍 파도를 피할 수 있고 또 뚫고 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력을 잃어 표류할 때면 작은 파도에도 배가 뒤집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태풍보다 표류가 더 위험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 보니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다고 말씀합니다. 신앙생활에도 표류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흘러 떠내려갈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파도가 치는 바다를 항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구원입니다. 그곳까지 향해 계속 항해해 나갈 동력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표류합니다. 바로 우리를 구원의 항구까지 가도록 우리를 이끌어주는 동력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의 엔진을 계속 가동해야지만이 넓은 바다에서 표류하지 않고 파선하지 않고 항해를 끝까지 잘 마칠 수 있습니다. 영적 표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일 절 말씀에는 우리가 들은 것을 더욱 유념하라고 말씀합니다. 유념하다는 말의 뜻은 집중하다 그리고 간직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해서 듣고 그 말씀을 마음에 잘 간직해야지 믿음을 잃지 않습니다.
어, 동력을 잃어버리는 것뿐만 아니라 방향을 잃어버릴 때도 표류라고 말합니다. 바다에서는 어떻게 방향을 잡을 수 있을까요? 바람이 부는 방향을 따라서 아니면 조류가 흘러가는 방향을 따라서 방향을 잡을 수 없습니다. 바람의 방향은 수시로 바뀝니다. 조류의 흐름도 계속 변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세상의 수많은 소리들, 이 사람들이 하는 말, 저 사람들이 하는 말, 그리고 세상에 수많은 유행들이 있습니다. 뭐 코인을 해야 된다, 부동산을 해야 된다, 뭐 주식을 해야 된다. 그런 세상의 유행의 흐름에 따라가다 보면 이리저리 휩쓸려 표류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방향을 정확하게 가르쳐 주는 기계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지피에스고 내비게이션입니다. 내가 어디에 있는지 나의 위치를 정확하게 가르쳐 줄 뿐만 아니라 내가 가야 될 방향을 정확하게 가르쳐 줍니다. 신앙생활의 방향을 가르쳐 주는 지피에스, 그리고 우리가 사용해야 될 내비게이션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입니다. 어, 히브리서 일 장 말씀에서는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졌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 주신 것입니다. 요즘 차를 타면 뭐 제일 먼저 습관적으로 내비게이션부터 켭니다. 늘 가던 익숙한 길을 갈 때에도 늘 습관적으로 켭니다. 그러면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말해줍니다. 전방 오십 미터 앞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백 미터 앞에 감시 카메라가 있습니다. 앞 교차로에서 우회전을 하십시오. 우리는 이 안내를 따라가야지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갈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들었다면 그 말씀의 지시를 따라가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의 인도를 따라가는 것을 순종이라고 부릅니다. 본문 이 절 말씀에 보니 천사를 통해 하신 말씀, 그러니까 천사를 통해 주신 말씀을 구약의 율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천사를 통하여 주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율법도 순종하지 않으면 공정한 보응을 받고 고통을 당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주신 구원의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그 결과는 생각하기조차 끔찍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야 합니다. 이렇게 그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갈 때에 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다고 말씀합니다. 말씀의 인도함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뭐 그게 늘 평탄하거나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늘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그들의 앞에 제일 먼저 홍해가 떡하니 가로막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셨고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마른 땅처럼 건너게 하시고 그리고 쫓아오는 애굽 군대를 그 홍해 속에 수장시키셨습니다. 그리고 광야를 만났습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다닐 때 하나님께서는 매일 아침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물이 없을 때는 반석을 터뜨려 물을 주셨습니다. 또 광야를 지나가다 그들을 막아서는 이방 민족을 만나 전쟁을 치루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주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시고 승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인도받아 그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다 보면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하는 것 같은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하는 동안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안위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리고 그 골짜기를 통과해내면 준비해 두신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를 우리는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렇게 우리의 삶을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보여주심으로 끝까지 잘 항해를 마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갑니다. 그냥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라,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기적과 역사하심과 능력과 성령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의 성장을 우리 분명히 보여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이 자라간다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작은 파도에도 요동치던 배가 이제는 큰 태풍이 몰려와도 끄떡하지 않고 항해를 계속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큰 믿음이 된다는 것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도와주실 겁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자라게 해주실 겁니다. 늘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인도자가 되셔서 도와주실 겁니다. 그 주님을 따라가십시오. 세상의 사람들의 말, 세상의 풍조와 유행에 휩쓸려 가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의 마음을 고정하시고 집중하시고 그 말씀 간직하시고 흘러 떠내려가지 아니하도록 들은 바 말씀에 유념하시고 그 말씀의 인도함을 따라 끝까지 항해를 마칠 수 있는 선장 되신 예수님과 함께 우리 신앙의 항해를 잘 마치고 구원의 항구에 도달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목자가 되신 예수님, 목자의 음성을 알고 목자를 따라가는 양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음성 귀 기울이게 하시고 예수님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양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의 선장이 되신 예수님, 바람이 불고 큰 파도가 치는 바다에 우리 홀로 항해하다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그 배에 오르실 때에 풍랑이 잠잠케 되었던 것처럼 늘 우리 인생의 키를 예수님께 맡겨드리며 주님 인도하시는 복된 길로 항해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할 때도 있겠지만 그 시간을 통하여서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이 자라나게 해 주시옵소서. 구원의 항구에 도달할 그날까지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에 유념하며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을 간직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구원을 온전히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손을 붙잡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때마다 시마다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역사와 주님의 베푸시는 기적을 우리의 삶에 나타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